시마이시마 노스 비치입니다. 여기는 유료 해수욕장인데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샤워시설도 있고 아주 좋아요. 여기 진짜 깔끔하죠? 저번에 왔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필리핀 가족들하고 같이 왔어요. 회비 오십 리알씩 받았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리알을 걸어서 왔어요. 여기 또 입장료가 오십 리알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천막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어갖고 참 좋아. 와, 지금 온도가 한 삼십 도가 넘는데 상당히 시원하네요. 더울 줄 알았는데. 음. 집에서 이렇게 의자 이거 하나 갖고 왔어. 공간이 없어갖고 하나밖에 못 갖고 왔어. 되게 편하네. 어때 주애? 좋아? 수영할 거야 주애? <laughs> 마카롱 먹었어? 주애? 어, 가서 수영해. 어, 수영 수영해. <laughs> 수영은 물놀이 하기 싫어하네요. 여기 엘리보이는 아주 잘하고 있는데. 여기, 여기 해수욕장이 엄청 커. 쭉 저기까지 있어. 어, 드디어 혼자 놀기 시작했어. 오, 오. <laughs> 아. 여기는 전체적으로 수심이 얕아요. 지금 저기가 저기 있는데도 그 허리도 안 올라오죠? 좀 놀기에, 애기들이 놀기에 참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 카타르에는 그런 해수욕장이 많은 것 같아요. 저번에 우리 바르셀로나에서 해수욕장 갔었잖아요. 그 앞에 있는, 기숙사 앞에 있는. 거기는 진짜 너무 파도도 심하고 급격히 뭔가 깊어지고 뭐 그런 게 있어갖고, 급격히 깊어진다는 게 이제 막 여기 들어오자마자 팍 깊어지니까. 근데 여기는 들어와도 이렇게 무릎 높이도 안 올라온다는 거. 그래서 애기들이 놀기에 참 좋죠. 물도 뭐 맑죠? 이 정도면 맑죠? 황해 가봐요, 황해. <laughs> 거기 완전 흙탕물이잖아. 그에 비하면 뭐.
Slipper? Slipper ka?
<laughs> 저 흙을 싫어해. 싫어하지? 느낌이 별로야? 어? 알았다. 안 하죠? 왜? 이거 느낌이 별로야? 왜 그러지? 왜 느낌이 별로야 이거 흙? <laughs> 엄마 어디 갔어? 어, 엄마 너 뭐 장난감 가지러 갔어? 흙을 가지고 놀면 재밌을 텐데. 쟤야. 흙을 옛날부터 싫어하네. 인어 왕자님이 됐는데 좀 거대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크게 해줬어요 제가.
Ah.
어? 어, 왜, 왜? 왜? 주희도 하고 싶어 이거 mermaid? 어?
Mermaid si Jue.
인어 왕자? 인어 왕자! 인어 king이야, 인어 king.
Di na. Di na. Mermaid, wa jud siya lihok-lihok ba? Tanaw nag-ana lang jud siya ba?
<laughs>
<laughs>
꿈만 같은 일이지.
Mas iyang ano ba, lihok ba? Wa jud siya lihok.
Mermaid? Oh, Papa is
Oh, papa, papa, papa.
<laughs> 해봐, 해봐. 혼자 일어나봐. Stand up.
Go, go. Tindog na, tindog.
야! 오! 와!
<laughs>
What's that? What's that? What is that? Feet.
Feet? <laughs> Feet?
Eh, stand up na, dali, go.
Stand up na, stand up.
Stand up.
Teka, mag-swim na tabalik. What time now, pa?
응? Ten.
Stand up na.
ten o'clock?
어.
Mag-coffee ko.
Mag ano na ta, mag.
오, 오!
Oh. Dali, mag-wash na, wash.
이렇게 샤워가 좋아요. 저기 뭐지? 카타르 거기 너무 유료인가 그런데 거기 샤워는 좀 별론데, 뭐 요즘 어떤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갔을 때 좀 별로였죠. 근데 여기 이렇게 좋아. 좀 앉아서 쉬어야죠. 나중에는 좀 일찍 오면은 여기로 잡아도 좋을 것 같아. 여기는 이제 저렇게 벽돌이라고 해야 되나? 길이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 뭔가 씻고 갔다 올 때 덜 더러워질 것 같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뭔가 구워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관심 없다. 하여튼 저 굽는 저거 도구 같은 건 저희 집에서 갖고 오고, 구워 먹을 것들은 저 주의 첫째 이모네서 준비해 왔어요. 첫째 이모랑 첫째 이모부 그리고 넷째 이모부 이렇게 있어요.
Oo, bihon.
우와!
Bihon.
우와! 진짜 호화롭다.
Bihon.
<laughs> 엄청 시원하다 진짜. <laughs> 어, 포크로 먹으래 주애야. 포크로. 손으로 먹지 말고.
Nasugaan?
바람이 엄청 불어갖고 불 붙이는 게 엄청 힘들었어요. 뭐 제가 한 건 아니지만 화장실 가서 막 붙여갖고 왔어요. 뭔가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유롭다. 저는 요즘 이제 투지 시작을 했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가 있다. 사람도 별로 없고 지금 오전 열한 시 삼십팔 분이에요. 왜 그래 주애야? 왜? 먹습니다. 우와, 진짜 바람이 엄청 불어요. 다 날아가는 것 같아. 진짜 시원하고 좋은데 좀 무서워. <laughs> 다 날아가는 것 같아. 바람이 너무 불어서 못 있겠네. 아무튼 우리 거 이거 날라갔는데 사람들이 저거를 자기네 그 자리에다가 갖다 놓고 막 숨겨놓고 있어. 조금만 놀고 가야 되겠어. 진짜 바람이 너무 불어. <laughs> 바람이 안 불면 딱 좋은데 너무 아쉽네. 그렇게 덥지도 않고.
왜 봐, 왜 봐봐 진짜. 여기 밖에 보면은 어, 가야 되겠다. 가자! 좀 심하다. 어우. 저기 하면 좀 괜찮은데 바람 불어. 저기 앉아있으면은 어, 곤혹이야. 튜브 찾으려고 한 바퀴 돌았는데 없네. 어? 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집에 가야죠. 너무 바람이 분다 진짜. 너무 심하다. 목소리도 녹음이 안 될 것 같아. 집에 왔습니다. 주에 이모네는 집에 내려주고 저는 집에 와서 짐을 다 뗀 다음에 청소를 시작했어요. 하, 내가 이제 물로 좀 청소를 해줘야죠. 이런 거.